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라이브에서 끝나면 하이라이트 그 부분을 가지고 나와서 그분의 링크를 위에 달아서 여러분도 그분 링크, 그러니까 좋은 거는 다 같이 나누자 그런 식이에요. 같이 공감하는 게 여러분도 어차피 뭐 많은 유튜버도 보시겠죠. 그 많은 유튜버들 세계를 어떻게 다 볼 수 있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유키 한국 유튜버를 많이 본 이유가 제가 생각지 못했던 말도 배우고, 아, 이런 말도 이렇게 쓰는 것도 배우고, 많은 정보도 많이 배우고 해요. 하지만 그 사람을 영상을 가서 그냥 베껴오는 거는 아니다 싶어요. 그 사람들도 그렇게 열심히 만들고 제작을 했는데 어떻게 그 사람 유튜브를 따와가지고 내가 그냥 올릴 수가, 그냥 내 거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거는 저는 전혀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그분의 존중을 해주셔야 되니까 저는 오늘 얘기할 주제는 친환경인데
Pop it like a wheelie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much. Oh wow, okay.
제가 오늘 라이브에서 너무 그 영상이 좋아서 저는 아마 그거를 따로 영어로도 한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유튜브 채널 밑에 아마 영어 구독자를 위한 그 채널만 다시 하나 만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좋은 거는 다 나눠 가져야지. 나 혼자만 이렇게 꿀꺽 할 수가 없잖아요. 좋은 정보 같은 것도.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공유하고 싶은 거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간이 가져다 쓰는 용품이 쓰레기. 우리 오늘은 친환경이라 했는데 그 쓰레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전부 우리 인간이 버린 쓰레기라고 생각해. 근데 그게 모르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어느 정도 쓰레기를 버린대. 근데 저도 솔직히 그래요. 플라스틱을 자제를 해야 되는데, 아이, 나 하나 이거 쓴다고 이거 하나 버린다고 뭐 어떻게 되겠어? 그러지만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10개 되고 열이 10,000개 되고 10,000개가 뭐 진짜 이 순위가 올라가잖아. 우리가 매일 밥을 먹는 것처럼. 근데 그때는 이게 확 안 오더라고. 그런 생각이. 아이, 그러니까 그런 식이에요. 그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말하자면 제가 뭐 물건을 시켰는데 <clears throat> 이 포장을 보니까 전부 다 플라스틱인데, 야, 이거 내가 하나 시킨데 이런 포장이 왔는데 이 포장을 내가 또 재활용하는 게 버리게 되는데 이 포장 때문에 내가 식품이나 뭐 물건을 오더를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버거운 거야, 그 포장이. 너무, 그리고 이게 쓰레기통에 간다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제가 그거를 많이 봤어. 근데 진짜 그렇더라고. 우리가 뭐 나라마다 다 뭐 재활용 뭐 그런 게 시스템이 따로 있겠죠. 이제 현재까지는 재활용 시스템에서 좀 법이 강화된 게 독일이라 그러더라고요. 독일. 뭐 한국, 일본도 왜 쓰레기 분할 같은 데는 뭐 여러 종류 많잖아요. 뭐 재활용 플라스틱, 플라스틱 어떤 플라스틱 어떤 종류 그런 게 많잖아요. 저는 미국에 와서 제일 좀 의아했던 게 슈퍼마켓을 가면 예, 이렇게 이제 음식을 사면 이제 cashier에서 이렇게 담아주는 플라스틱 백이잖아요. 근데 얘는 플라스틱을 백을, 그러니까 뭘 하나 사는데도 몇 개 사는데 이거 따로따로 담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낭비가 심한 것 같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플라스틱이 그렇게 많이 나간다는 뜻이에요. 근데 플라스틱이 생각을 해보면 이게 진짜 분해가 안 되는 품목이에요. 플라스틱이. 이 플라스틱을 분해를 하려면 몇십 년, 몇십 년이 들어간대. 이게 분해, 이제 자연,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되는 거야. 말하자면 우리가 먹었는데 소화 안 되고 그런 아이템이에요. 플라스틱이 이제 사람한테는 어떤, 그러니까 아주 그런 인식이 어떤 인식인지는 저는 확실하게 100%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일 영향받는 게, 그것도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홍콩에 있을 때는 뭐 오염도 공기도 심하고 그랬고 바다도 그리고 심하고 그래요. 그래서 아무리 제가 살았던 지역이 바다가 있어도 이제 애들이 바다를 가면 제가 그래요. 아우, 사람들이 보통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더러워. 바다가 있는데 바다를 못 즐기는 그런 해변가. 그것도 있고, 심지어는 제가 발리나 여러 군데 진짜 해변가 유명한 그런 리조트를 갔더라도 뭐가 이렇게 모래사장이나 바닷가에서 반짝거리면 조개인 줄 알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유리 조각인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유리 조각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인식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파티를 하고 뭐 맥주병을 마시면 깨졌으면 이 맥주병 그냥 던져서 바다에 놓고 그러면 사람들이 들어가서 걸어다닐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니까 찔릴 경우도 있고. 진짜 욕을 한번 한 적이 있다. 이제 발리에서 그것도 이제 아주 고급스러운 리조트 이제 릴렉스 하려고 딱 이렇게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돌아다니는 동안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 거야. 진짜 쓰레기가. 사람들이 야외장이나 어디 놀러 가면 쓰레기 자기가 가져온 거는 자기가 싸가지고 버려야 되는데 그런 쓰레기를 안 치우니까 그냥 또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통 사람들도 아, 누가 치우겠지 그런 생각인가 봐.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너무 진짜 화가 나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진짜 놀러 가다가 그냥 쓰레기 치우는 아줌마로 돼버려가지고 그거를 다 달고 다니면서 쓰레기 하나씩 다 주우면서 내 입에서 그냥 쌍욕만 나왔다니까. 내 그때는 한국 욕을 잘 못해서 내가 진짜 영어로 그랬어. 내가 진짜 F자를 진짜 엄청 썼어요. 그래서 내가 막 그랬어. 막 F 이렇고 F 저렇고 막 그랬어요. 욕한 적이 있어 내가 그 생각하면. 그리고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리조트 가가지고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요. 응? 그런 거 있는데 거기에서만 그게 발생한 일이 아니라 뭐 홍콩에도 그런 데도 많고 제가 다닌 데는 다 그런 쓰레기가 다 있었던 것 같아. 아, 근데 인도가 제일 심했었어. 하여튼 그랬었어요. 안 좋았어. 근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생활 방식에 이렇게 무개념으로 이런 플라스틱을 많이 이용하고 재활용을 안 하는 상태에서 지금 영향을 제일 많이 받고 그 영향이 악순환이 돼서 다시 우리한테 돌아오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어떤 많은 바닷가에 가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가라앉는 그런 플라스틱이 있고 그런 쓰레기가 있고 또 둥둥 떠 있는 쓰레기도 많을 거예요. 저는 그런 둥둥 떠 있는 쓰레기를 물병 뭐 그런 걸 어디서 많이 봤냐면 뭐 필리핀 뭐 그런 데서 많이 봤어요. 응? 심지어는 거기 있는 사람들은 물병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전거로 재활용한다 뭐 버린다. 생각해봐요. 슈퍼마켓 가더라도 그런 플라스틱용 물병이나 뭐 거진 80%가 슈퍼마켓 가면 거진 다 포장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제일 흔히 보는 그런 포장이 돼 우리가 또 제일 흔히 쓰는 편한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이제는 없어도 안 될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소재가 저희들 악순환으로 인해서 인류를 많이 다치게 하고 몸을 상하게 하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지만은 인류가 그렇다고 쳐봐. 지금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런 플라스틱 우리가 그런 쓰레기 때문에 제일 많이 받는 게 지금 멸종 상태예요. 여러분들을 다 좋아하시는 생선 요리 다 좋아하시죠? 해물, 생선 그런 거. 이게 바다로 흘러가요. 그러면 우리 여기 지역은 아주 유명한 그런 지역이 뭐냐면 whale watch라 그래요. whale. 그 고래가 아니라 그 뭐지? 큰 거. 고래보다 더 큰 거. 아, 고래지. 그러니까 뭐 돌고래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 여름에는 그 whale watching이라고 그런 그 배 투어가 있어요. 그래서 큰 whale 많아요. 근데 제가 홍콩에 있을 때도 그런 배들이 많이 봤어요. 그 그린피스라고 진짜 해양 연구에 따라서 그런 동물을 많이 위험에서 구출해내고 그런 그물에 걸려서 수영 못해서 고기가 수영 못하니까 가라앉겠지. 그럼 가라앉으면 그 산소 그것 때문에 죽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죽은 생선을 많이 보게 되면 특별히 고래 보니까 안에 보니까 전부 다 플라스틱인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먹으면 플라스틱인데 그게 자기네 장을 막게 되니까 얘네들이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되니까 영양실조로 걸린 그런 해양 동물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그냥 우리가 이렇게 신문에서 기사를 보고 그냥 듣게 되면 그냥 흘러버리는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아요. 왜냐, 우리가 직접 보지를 못하고 경험을 안 해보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서 참여를 하고 격려를 해보면 진짜 눈물 나올 정도라니까. 지금 우리가 뭐 버려진 개를 보고 뭐 구조된 개를 봐도 막 눈이 찔끔찔끔 하는데 이 해양 쪽에 이런 생태를 보게 된다면 우리 때문에, 우리가 저지른 그런 악순환 때문에 이렇게 타겟을 받는 게 맞는데, 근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앞으로 이렇게 되면 점점 더 이렇게 우리가 많이 찾는 이런 생존감, 그러니까 이게 멸종이 되는 거예요. 자기네들 내 나이 때 보면 아, 나 옛날에 우물가에 가서 나 이것도 잡고 아, 뭐 뭐지 그 개구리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이것도 했는데 지금 세대에 태어난 애들 보면 뭐 우물가에 가서 뭘 잡았어? 그게 있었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멸종 그런 거에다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가 봤던 거, 지금 세대에 태어난 애들은 그런 걸 전혀 보지를 못했잖아. 멸종이 됐으니까. 그냥 그 똑같은 사이클이에요. 그걸 보게 되면. 근데 점점 위협을 받고 생각해봐요. 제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봐서 알게 됐어요. 이분 영상을 보게 돼서. 근데 너무너무 가슴이 너무 메어지는 거야. 그걸 보면서. 이게 진짜 심각하더라고. 뭐 global warming도 심각하겠지만 이게 해양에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내가 봐도 진짜 마음이 막 여기가 조마조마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 있는 이제는 시장을 가더라도 꼭 내 장바구니 천으로 만든 거 가지고 다니고, 그러니까 아, 얘도 안 하는데 나도 할 필요 없겠지 하는 것보다, 아니 나는 나 먼저 시작해야 되겠어. 남한테 영향 주는 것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플라스틱 되도록이면 안 쓰기. 그리고 이 영상을 진짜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고, 저는 그냥 영상을 틀어서 여러분한테 얘기한 것보다 저는 그분의 그 영상 보면 이런 노하우부터 이런 실체적인 영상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한번 보고 이거를 좀 더 많이 주위 분들하고 공유를 하셨으면 좋겠어. 진짜 좋은 마음으로. 저는 집에 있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다 치웠어요. 웬만큼 치웠어. 이제는 이제 유리로 된 보관용, 물컵도 유리, 소스장도 유리 보관, 뭐든지 다 유리. 그리고 뭐 우리가 제일 슈퍼마켓에서 흔히 쓰는 그런 뭐 지플럭 백이잖아요. 뭐 이렇게 보관한 지플럭 백도 매번 쓰는 것도 좋죠. 근데 이제 뭐 고기나 뭐 날생 뭐 뭐지 닭고기 같은 경우는 재활용 그거 쓰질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플럭 백도 이제 안 사기로 했어. 그냥 그 유리, 응? 거기에다가 이제 보관해서 그냥 다 그렇게 할 예정이야. 나 먼저 시작해야지. 아이, 나도 시작 못하는데 누구한테 내가 권하겠어. 솔직 말. 응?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나래도 그렇게 해야 되겠어. 그리고 또 더 저렴되고 플라스틱 안 사니까 제 마음도 좀 한결 가벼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유리로 병으로, 유리병은 진짜 평생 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더 좋겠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플라스틱 제품, 뭐 지플럭 백, 플라스틱 백 뭐 그런 걸 안 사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위에다가 달 거예요. 그럼 클릭하셔서 여러분이 꼭 한번 보시고 왜 제가 이런 말을 하고, 진짜 이분의 영상을 보면서 이 마음에 진짜 딱 와닿는데 거기에서 결심이 딱 쓰더라고. 아, 내 집부터 플라스틱은 이제 쓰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한번 그거를 꼭 봐주시면
Makes you wonder.
해요.